고맙습니다.
시간이라면 할 수가 없는데.
국회가 개원을 해서 정상적으로 이제 상임위 활동이 본격적으로 이제 진행될 것으로 예정이 되고, 최근에 우리 의원님들 활동을 보니까 매우 열의가 대단한 것 같습니다. 특히 민생 문제를 해결하는 데 열의를 보여주고 계시는데, 제가 참고 삼아 몇 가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이 경제 상황이라고 하는 게 과거와는 달리 소득이 늘어나지 않는 그러한 소위 정체적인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지금 우리 경제가 아무리 발버둥을 친다고 해도 2%대를 초과하는 성장을 기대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실정에 놓여 있고, 경제정책 자체가 별로 그렇게 효율을 발휘하지 못하고 과거의 관습에서 벌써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제가 2% 정도 성장한다고 해서 일반 국민들의 소득이 크게 늘질 않습니다. 비정규직, 그다음에 실업자 등등 해볼 것 같으면은 우리나라의 대다수의 사람들의 소득이 평균 한 달에 200만 원, 250만 원 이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것이 앞으로 짧은 시간 내에 크게 개선될 것 같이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 소득을 갖다 가지고 생활을 어떻게 보다 더 좀 여유 있게 할 수 있겠느냐 하는 문제를 다뤄야 되는데, 우리가 가계 지출을 볼 것 같으면 제일 중요한 게 주거비가 지출이 제일 많고, 그 다음에 많은 것이 교육부 지출이고, 그 다음에 많은 게 통신비 지출 등등 이렇게 이 지출 구조가 짜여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주거비를 어떻게 인하를 해줘야지 이 생활에 조금 여유가 생기고, 교육비를 어떻게 인하를 해줄 수 있느냐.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우리가 당면하고 있는 민생 문제의 가장 중요한 요소들이 아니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정부의 정책을 볼 것 같으면은 계속해서 경기 활성화 등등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부동산 정책을 주로 많이 활용을 하고 있는데, 그 자체가 역시 부동산 가격의 상승을 갖다 유발하는 그러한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부동산 값 상승할 것 같으면 집세값 올라가고 사교육비도 더 올라갑니다. 제가 최근에 확인을 해보니까 사교육비 일반 학원에서 받는 이 사교육비라는 것의 증가 추세를 볼 것 같으면은 학원 강사가 벌어들이는 돈보다는 오히려 그 부동산 업자의 임대 비싸기 때문에 사교육비도 늘어난다는 이러한 조사 결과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국회에서 각종 제도를 갖다가 우리가 검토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하면 그런 문제를 잘 해결할 수 있겠느냐. 예를 들어서 통신비 같은 것들 볼 것 같으면 최근에는 한 가정에 스마트폰이 한 4대쯤 있을 것 같으면 이 4대에 부과되는 통신비가 어마어마하다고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럼 그 자체도 생활을 어렵게 하는 요소다. 근데 그러면 통신비를 절감할 수 있는 방안은 없겠느냐. 저희 보기에 최근에 무슨 단통법이라는 걸 만들어 가지고서 마치 좀 가격을 인하한 것 같이 보더니 이게 하나의 일몰법이 돼가지고 다시 중지가 될 것 같으면은 원상으로 회복되는 그러한 꼴을 봅니다. 이게 다 어떤 문제에 부각이 되어 있냐면은 이 독과점의 횡포가 너무나 심하기 때문에 이제 그러한 현상이 생겨나는데, 과연 이런 독과점 문제를 갖다 우리가 어떻게 해소를 해줄 거냐. 이것이 사실은 의회가 제도적으로 이걸 잘 풀어나가야만이 문제가 해결이 되는데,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우리가 말만 민생 민생하지 민생 문제를 해결할 방법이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의원님들이 우리 20대 국회, 특히 이 경제국회라고 하는 얘기를 하면은 정말 이 경제국회가 민생 문제에 다소라도 해소를 해줄 수 있는 그러한 데 역량을 갖다 모두 모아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것이 국회 전 상임위원회에 걸쳐서 모두가 다 함께 노력하지 않으면 해결할 길이 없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현실을 좀 제대로 직시를 하고 말만이 아닌 하나라도 제도를 어떻게 확립을 해가지고서 문제를 풀어나간다는 그러한 저희 결과를 갖다가 가져오십사 하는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20대 국회의원 총선거를 끝내고 우리 의원님들께서는 당선자 신분 시절부터 민생 현장을 방문하고 또 민생 이슈를 점검하고 정말 열심히 일하셨습니다. 그 결과 우리 민주당이 민생과 안보를 지키는 정당이라고 하는 그러한 인정을 국민들 속에서 받기 시작했습니다. 다른 당이 여러 가지 많은 문제점들이 노출되고 있지만 우리는 그것에 개의치 않고 뚜벅뚜벅 오직 민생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의 문제인식이 국민들에게 전달되기 시작했다 이렇게 자평하면서 그러나 이제 6월 국회가 열리면 이 6월 국회에서 이제 성과를 내기 위한 노력을 우리 의원님들이 더 하셔야 한다, 이렇게 강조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역시 6월 국회는 민생과 민주주의 문제 두 개를 전면에 내걸고 다루는 그런 국회가 되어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의원님들 중에 일부는 6월 국회는 실제 법안을 다루지도 않고 주로 상임위에서 현안 보고 받고 끝나는 국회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6월 국회부터 고삐를 죄서 우리 국민들의 삶과 관련되어 있는 모든 현안을 정말 철저하게 다룬다, 이런 자세로 임해 주십사 이렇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워크숍은 성평등 교육 한 40분 받고 20대 원내 대책을 잠깐 말씀을 드린 이후에 오후에 상임위별로 좀 길게 의논하실 수 있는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후 2시부터는 무제한으로 1시간을 말씀하셔도 되고 4시간을 말씀하셔도 좋고요. 상임위 차원에서 이번 6월 국회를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에 대해서 심도 있게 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이번에 상임위 구성하면서 제가 신경 쓴 것은 상임위 의원들별의 그 팀워크를 어떻게 조화시킬 것이냐 하는 문제를 상당히 많이 신경을 썼습니다. 그래서 상임위 간사님을 중심으로 해서 각 상임위가 어떻게 이 팀워크를 발휘해서 당면한 현안들에 집중할 것인가, 이런 것들을 잘 논의해 주시고, 주제별로 대표 선수를 선정해 주시면 그것을 옆에서 어떻게 코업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도 잘 논의해 주시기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6월 국회에서 다룬 주제는 6월 국회에서 바로 해법이 완성되지는 않지만 바로 다음 결산국회, 그 다음 국정감사, 그 다음 예산국회, 법안국회 쭉 이어지는 일련의 흐름으로 이어지도록 그렇게 계획해 주십사 이렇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워크숍을 통해서 상임위별로 실질적인 이 논의가 잘 진전되면 이 문제에 대해서 원내에서는 최대한 지원 체제를 만들어서 각 상임위별로 성과를 낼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드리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한 가지 좀 말씀드릴 것은 우리 의원님들 중에 이학영 의원님의 아드님이 31살의 젊은 나이에 비행기 사고로 사망하셨습니다. 제가 무안에 갔다 왔는데 이 일정 시간에 조종 훈련을 마치면 비행사가 될 수 있었던 그런 안타까운 사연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학영 의원님을 뵈시면 여러분들이 계시네. 예, 우리 아유 힘드신데도 또 오셨는데 우리 참 격려해 주시고 우리가 같은 마음으로 같이 슬퍼하고 그러면서 용기를 내서 활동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고요. 다 같이 용기를 내시라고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우리가 오늘 워크샵 원만하게 잘 진행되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고요. 오늘 점심은 도시락으로 준비를 했는데 이 도시락은 청년 창업이라는 청년 도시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큰 업체는 아닌데 의미 있게 준비하고 있는 청년 도시락이어서 우리가 준비를 했습니다. 맛있게 드시고 또 오후 워크샵 잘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가볼리죠?
자, 정무위 전해철 의원님, 기재위 박광온 의원님, 그다음에 미방위 박홍근 의원님, 교문위 도종환 의원님, 외통위 김경협 의원님, 국방위 이철희 의원님, 안행위 박남춘 의원님, 농해수위 이개호 의원님, 산업위 홍익표 의원님, 보건복지위원회 인재근 의원님, 환노위 한정혁 의원님, 국토위 민홍철 의원님, 정보위 김병기 의원님, 여가위 정춘숙 의원님, 그다음에 예결위 김태년 의원님, 윤리위 전혜숙 의원님. 자, 시간이 너무 없어가지고 각자 그 마이크는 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각자 자세한 인사는 상임위별로 가셔서 인사를 하시길 부탁드리고 한꺼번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차려 경례. 이제 들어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오늘.